산꼭대기에 있고 그 어떤 사람의 눈에도 띄지 않잖아요. 제가 얼마나 이 알리는 거에 진심이었겠어요. 제가 그렇게 십 년 동안 해서 이억 팔천 매출액에 이르기까지 노력했던 그런 노하우들이 되게 많이 녹아져 있어서 충분히 배워서 마케팅을 조금만 하신다면 충분히 네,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쉽게 올리실 수 있을 거라고.
어, 너 창업하고 싶다며 대박 나고 싶다고 온 거 아니야?
여기 너무 산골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너 여기 영상 찍으러 온 거 찍게 해줘서 고맙다는 말 할걸? 야, 빨리 와봐. 진짜 여기 view 끝장난다. 짜자잔! 내가 뭐 미쳤다고 바빠 죽겠는데 여기까지 오겠냐. 여기 매출 월에 얼마인 줄 알아?
얼마요?
이억 팔천까지 나왔다냐?
여기서요?
대박이지.
아니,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와요, 사람들이?
내가 그래서 온 거야.
응.
내가 옛날에 마케팅 회사 했을 때 호어 벌판에도 사람들이 오게 하는 능력이 있다 했거든. 근데 그 능력을 가진 사장이 여기 나타났네.
여기 찾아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신기하지?
네.
그래서 오늘은 지방에서 어디 꼴짝이나 외진곳, 변두리에서 꼭 성공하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보면 제일 좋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기 대표님 어디 계세요?
어, 전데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진짜 대표님이라고? 여기 여기 대표님이래.
네. 네.
여기가 대표님이래.
<laughs> 네, 맞아요.
진짜요? 직원 아니시고요?
네.
와, 대박 사건. 누가 이런 분을 대표님이라고 믿겠어요.
<laughs>
실제 여기 사장님인지 잘 모르시죠?
네, 그냥 알바.
그죠? 아, 진짜 너무 애뜨셔가지고 나이를 가늠을 못하겠다.
네. 애기 엄마입니다.
제가 아, 진짜로요?
<laughs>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진짜 몇 살 같이 보이시나요? 고객 주문 들어왔나 봐요?
네.
이거 지금 다 만드신 건가 봐요. 이렇게. 원래 이게 기성품이 없잖아요.
네, 저.
이런 것들이.
네, 맞아요. 저희 아버지가 다 만드신 거예요.
숯불에다가 이렇게 일 차 초벌을 하는 건가요?
네, 여기서 초벌을 해서 이제 손님한테 드려요.
애정 시청자분들이 되게 궁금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자리에서 장사를 하실 생각을 다 했어요?
장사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가 되게 가난하게 사셨거든요. 이쪽으로 이사를 왔어요. 아버지가 집을 지으셔가지고 셀프로. 어렸을 때라서 몰랐는데 어느 순간 집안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돈이 없는 거예요, 집에. 그러니까 빚이 사억이 있었고 이제 수입은 따로 없었고 통장에 한 오백만 원이 남았는데 이자가 매달 백사십만 원씩 나가고 있었는데 방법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아하. 아.
아, 그러면은 아빠가 망하면 나도 망하네? 나도 살 집이 없네? 결국에 이제 제 생존이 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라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방은 있었거든요. 이제 집을 크게 지었다 보니까 어, 게스트하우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블로그에다가 써서 올린 거예요.
어. 아.
왔어요, 손님이.
오, 신기하다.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뭐 돈을 벌어봤겠어요. 근데 그분들한테 제공을 먹거리로 제공해야 되니까 바베큐를 드렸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 바베큐 식당이 됐어요.
와, 이거 뭐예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저희 랍스타라면인데 오늘 비가 와서 랍스타라면 드리는 이벤트를 좀 했어요.
오. 아, 진짜요? 이건 뭐예요?
아, 저희 시그니처 메뉴 항아리 바베큐예요.
오, 안에가 고기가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고기가 들어있어요.
아, 신기하다.
손님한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카트로 이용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네.
예. 아니, 나는 항아리를 돌아다닌 건 처음 봤어요.
네.
진짜, 진짜 웃기다, 이거.
실제로 굽는 거는 다른 항아리에서 또 구워요.
아, 그래요?
네, 저희 요거 항아리 바베큐인데요. 참나무에서 백이십 분 동안 훈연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참나무 향이 좀 짙은 게 특징이고요.
손님은 어때요, 반응이?
너무 좋아하시죠? 왜냐하면 서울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진짜 좋아하죠? 네. 아, 나도 처음 봤어요. 저 자영업 이십 년 만에 항아리 들고 다니는 여자 처음 봤다고요.
네. <laughs> 네.
음.
손님한테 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요소를 늘 생각해요. 좋은 경험을 줬다는 생각이 들어서.
와, 항아리 좀 보소. 와, 미쳤다.
네, 열 개 있습니다.
아,
한 번에 삼백 개씩 구워 나와요.
기성품이에요? 아,
항아리 자체는 기성품인데 이제 저희가 항아리 쓸만한 걸 보고 잘 골라와가지고 거기다 이제 황토를 좀 덧바르고, 저희 아버지가 워낙 기술자셔서 그런 거는 다 만드세요.
이 열 개 항아리로 이런 식으로 굽는구나.
저희가
근데 고기 상태 진짜 좋다.
갑니다. 제 너무 좋죠.
와, 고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미쳤다. 여기만 고기 엄청 좋은 거 주나 봐.
저희가 업체도 되게 깐깐하게 선별하거든요. 저희한테 이제 좀 납품하려고 경쟁이랄까요? 많이들 오세요.
봐봐, 신기해. 이렇게 고기를 굽나 봐. 나 이런 거 처음 봐. 미쳤다. 대표님, 저는 또 그 얘기가 너무 중요해요. 게스트하우스 하다가 장사에서 이자는 냈는데 그걸로 먹고 살지는 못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지금 이렇게 식당으로 전환을 하게 됐는지.
맞아요. 일단은 저희가 게스트하우스를 못하게 된 계기가 주변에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처음에 그 구웠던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그냥 이제 다른 데 세를 얻어가지고 바로 나갔어요.
아, 네. 음.
여기서 못하고 나갔어요.
아, 그거 잘 됐어요?
그래서 남는 게 좀 없었어요. 너무 무식하게 했어요.
음.
막 퍼주는 거밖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이 강의를 해달라 부탁을 드린 거예요.
네.
사람들이 처음에 무작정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하다가 십중팔구 다 적자 보고 후회 막급하고 다 그런 시행착오들을 다 줄여달라고 고수를 찾다가 대표님을 지금 찾아온 거예요.
네. 어, 그런 거라면 너무 자신 있는 게 어떻게 잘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막 퍼주고 막 더 주고 더 친절하고 이런 거밖에 못했어요. 손님들이 좋아는 하셨죠. 근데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니까 매출이 칠천만 원이 올랐어요.
음, 잘했네.
그런데, 그런데 이백만 원이 남았어요.
아이고야.
인건비도 안 남은 거예요.
수익 계산도 못하고 생각 없이.
가족은 다 일을 했는데 이백만 원이 남아서 와, 너무 충격적이었고, 제가 너무 힘들었던 게 주 칠 일을 일을 하고 하루 열네 시간씩 일을 하고 또 공부를 하고 새벽 세 시쯤에 잠이 들고 아침에 오전 여덟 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다시 매장 출근하고 이 생활을 사 년을 반복을 했어요.
음, 아, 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가 진짜 지옥 같았어요. 네.
그때 칠천만 원에서 그럼 영 퍼센트 수익이었단 말이에요.
네.
오히려 마이너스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거의 삼억 가까이 팔았어요. 몇 프로 남던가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아니 솔직히 얘기하죠.
네. 네, 삼십 퍼센트 이상 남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남죠.
네. 그래서 이제 저처럼 그렇게 모르고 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너무 답답했어요.
엄청 엄청 엄청.
잘하고 싶은데 너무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해서 그때 배울 데도 없었고 그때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게 된 것도 그렇게 저처럼 너무 힘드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네, 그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그렇게 십 년 동안 골병 들어가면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목소리에서 울림이 있네요.
대표님, 강의 내용이 주로 어떤 거를 풀어주실 거예요?
저는 온라인 마케팅에 완전히 집중돼 있어요, 제 강의는.
아하. 요즘 마케팅 고민 엄청 많으셔갖고 그 얘기 계속 해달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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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좋은 상품을 갖고 계신데 그걸 잘 못 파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좋은 걸 갖고 있으면 그거를 있다라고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못 하시는 분들이 많고 많이 어려워하시고, 저는 그걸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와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산꼭대기에 있고 그 어떤 사람의 눈에도 띄지 않잖아요.
음, 이유가? <laughs>
완전히 저희를 딱 타겟팅을 해서 목적해서 오지 않으면 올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이 알리는 거에 진심이었겠어요.
찾아와야 돼.
그러니까 이제 저는 여기에 있어서는 제가 그렇게 십 년 동안 해서 이억 팔천 매출액에 이르기까지 노력했던 그런 노하우들이 되게 많이 녹아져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알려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손님이 있었어요?
아니죠. 처음부터 손님을 저는 오게 해야 했어요. 제가 처음에는 네이버 블로그로 마케팅을 시작을 했어요. 네이버 블로그로 알리기 시작했고, 시대가 변하면서 마케팅 도구들도 변하고 페이스북으로도 제가 알렸고, 그 다음에 네이버 플레이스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그쪽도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유튜브 가릴 것 없이 카카오톡, 이제 새로 등장하는 그런 플랫폼이라면 제가 항상 달려들어서 배워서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섭렵을 하다 보니까 그 어떤 플랫폼에 있던지 거기에 있는 고객을 우리 가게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많이 체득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대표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뭐예요? 그 중에서?
어, 제가 마케팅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데이터베이스요.
아, 이상하다. 사장님들은 그런 디비의 효율을 잘 모르는데 모으긴 모아도 이걸 어떻게 활용도 못 하거든요. 그런 걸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엄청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카카오톡으로 주로 모아요.
아, 풀친이요?
네, 왜냐면 뭐 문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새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카카오톡이잖아요, 실제적으로.
다 쓰죠. 음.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많이 모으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비가 와서 손님들이 많이 없을 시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상대로 손님들한테 이제 서비스를 드리면서 오시라고 이제 이벤트를 걸어가 드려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낮에 갑자기 메시지를 보냈다 그래서 누가 서울에서 양평까지 오겠어요. 근데 오늘 실제로 그렇게 이벤트를 해서 당일날 갑자기 이제 열 팀 이상이 오늘 방문을 해주셨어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힘이 너무너무 커요.
오. 대박이다. 아, 힘들고 어려울 때, 어, 매출 떨어질 때쯤 이렇게 기존 충성 고객들이 방문해 주는구나.
네, 그게 너무 탄탄한 이제 뒷받침이 되시는 거죠.
이 디비를 어떻게 모으셨어요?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달라고 요청을 하려면 그냥 요청할 수는 없잖아요. 그때 시즌에 맞는 상품이나 혜택 같은 것들을 드리면서 이제 모으는 거예요.
음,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카톡 채널 추가하면 아이스크림 드린다는 거.
와,
여름에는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고요.
실제로 그렇게 하면 디비 많이 모이죠?
<laughs> 네, 지금 이만 칠천 명 모아놨어요.
이천칠백이 아니라요?
네, 이만 칠천이요.
와, 얼마 만에 모은 거예요?
한 이 년, 삼 년 걸렸어요.
아, 이만 칠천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그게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어떤 이벤트들을 좀 하셨나요?
어, 추억의 뽑기 이벤트라고 요새 좀 유행을 해서 그런지 많은 사장님들 하고 계시기도 한데 채널 추가를 해주시면 하나를 뽑게 해드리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일 등 상품은 토마호크 세트.
음. 토마호크 비싸잖아요. 한 세트 얼마인데요?
네, 이제 십구만 오천 원짜리를 실제로 일 등 뽑아서 오셨는데 그분이 금손이신가 봐요.
어. 네.
두 번째 뽑으셨는데 이 등을 또 뽑으신 거예요.
와, 미쳤다. 이렇게 오지 마라 그래요.
네.
<laughs> 아니.
<laughs> 확률 조정을 제가 했어요. 한 테이블에서 육 등을 너무 많이 뽑으시면 저희가 좋자고 한 이벤트인데 고객님 기분이 상하세요.
음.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그러면. 전 이걸 뽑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렇게 해서 아니도 뭐 육 등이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사 등 나왔어. 사 등 쉽지 않잖아, 사 등.
오! 이렇게 제가 확률 조정을 사 등을 좀 높임으로써 기분이 좋게 만드는 거죠.
어, 진짜 기분 좋아졌어요. 네이버도 좀 얘기해 주세요.
네이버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본질을 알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네이버는 기본적으로 검색 기반으로 손님들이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어떤 검색어로 우리 매장을 검색할지 그걸 일단은 아셔야 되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검색량이 있나. 왜냐하면 검색량이 적은 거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내가 이제 알려도 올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고객님들이.
그,
근데 이 작은 것들 하나하나 다 모으면은 굉장히 또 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해나가는 그런 과정들, 손님들이 검색을 했을 때 그 목적에 부합하는 컨텐츠를 또 노출을 시키는 것 자체도 중요하고요.
음, 너무 좋습니다.
그냥 공부를 해서 조금만 알게 되면 이 상황이 역전이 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몰라가지고 못해서 저처럼 계속 밑에서부터 몸으로 부딪혀가지고 그거를 하나씩 실험을 직접 굳이 해보면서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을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배우시면 누구라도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럼요.
저도 지금 너무 꿈만 같아요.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음.
충분히 배워서 마케팅을 조금만 하신다면 충분히 네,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쉽게 올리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까지 합니다. 잘 배우셔서 잘 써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간만에 제가 진심이 느껴지는 대표님 만났고요. 좋은 강의도 만들어보고 건물주도 같이 만들어보고 이렇게 좋은 일 같이 해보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